어? 지지가 돌아왔어. 친구들도 같이 왔네. 주지, 얘네들은 조지랑 데디야.
안녕.
데디 완전 웃기게 생겼다. 완전 웃겨.
야, 기분 나쁘다. 기분 나빠?
<laughs>
안녕하세요. 겜아빠TV의 테디.
맘이에요.
오늘 해볼 게임은 피기가 챕터 10이 나왔대요.
오, 어떤 거예요?
우와, 챕터 10 전에 챕터 9에서 그 시티 맵 있잖아요?
네.
마지막에 우리가 막 대화하고 있는데 누군가 훔쳐보잖아요, 골목길에서.
맞아요.
그 친구 누군지 알아요?
누구예요, 도대체?
아, 모르니까 제가 물어봤죠, 마미한테?
아, 뭐야.
<laughs> 아, 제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아, 뭐야.
<laughs> 모르니까, 이번 맵은 몰인가봐요.
아는 줄 알았네.
뭐 쇼핑몰 이런 데인 것 같은데, 그죠?
그런가 봐요. 오.
뭐 사고 이러면 안 돼요, 마미?
아, 나 사고 싶다.
또 지름신이 돋는 거 아니겠죠, 마미?
<laughs> 지름, 지름.
<laughs> 그러면 안 되고, 일단, 그 골목길에서 우리를 쳐다봤던 애가 누군지 한번 찾으러 가볼게요.
<laughs> 고고고.
Go go go! 아, 뭐야, 포니 이 녀석 진짜 안 따라왔네?
그들이 이쪽으로 도망쳤어. 빨리 찾아야 해.
뭐야? 야, 찾는 거보다 포니부터 찾아야 돼. 어? 쇼핑몰이네?
응?
어, 왜 여기에 숨었을까?
왜 여기로 왔지?
뭐야? 도대체 뭘까?
그럼 나는 물건을 사야지.
하하, 뭘 사요? 아, 진짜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어? 우린 반드시 널 찾을 거야!
나도 찾을 거야.
너가 누구든지, 어디 있든지 상관없다고!
나도 상관없다고.
야, 지지야, 넌 좀 상관 좀 해야겠다. 야, 씨, <laughs> 너 머리 잡고 있네.
<laughs> 오, 보라색 키 발견, 발견.
어? 보라색 키 여기 금고 있어요. 방금 전에 여기 빠루도 필요했고, 여기 노란색 키도 있고, 여기 하키채도 있고, 여기 농구공도 있고, <laughs> 여기 막 빨간 색깔 뭐 이상한 게 있고, 여기 지나가면, 와, 깜짝이야.
오, 찾아 먹어야지. 오, 그렇고, 그렇고, 농구공도 있고, 총 먹었고. 아, 데디. 이게 무슨 소리예요?
어이씨, 뭐야?
둥둥둥 소리 나요. 뭐야?
뚱뚱뚱 소리 나요. 뭐야, 무슨 소리지?
피기 나왔나요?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이번 피기는 과연 무슨 색일까요?
저 어떡해요? 저 총 잘 못 쏘는데.
피기 온다. 마미, 큰일 났어요.
저 총 못 쏴요.
왜? 아, 피기가 일단 뭐 터미네이터예요. 깜짝이야. 눈이 빨간데요? 로봇인가봐요.
어머, 이게 뭐야? 데디 이쪽으로 와봐요.
로봇인가봐.
생쥐가 있어요, 생쥐가.
생쥐요? 생쥐 뭐야 저거? 저거 뭐야? 마미 조심해, 오잖아요.
네, 네, 일단 피해요, 일단 피해.
저 로봇. 빠로 있어야 되고 일단.
저 총 있어도 잘 못 쏴요, 데디.
아, 전 뭐야? 전 노란 색깔 키밖에 없는데 어떡하죠? 전 일단 갈게요, 마미.
네? 데디 쫓아가요?
여기 판자 필요하고. 여긴 어디야?
데디 쫓아가요, 데디.
절 쫓아온다고요?
네.
아, 왜? 마미 총 있잖아요. 총으로 쏴요, 빨리.
근데 실패할까봐 무서워서.
아, 그냥 쏴요. 여기 빨간색 키 있다.
<laughs>
아까 그 생쥐는 뭐지, 근데?
뭐지?
아, 그래서 막 우당탕탕. 아까 그 소리가 생쥐가 움직이는 소린가 봐요.
그런가 봐요.
마미 쏴요.
제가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조심!
잠깐만요, 잠깐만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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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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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잠깐만요!
일단, 일단.
무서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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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laughs> 쟤 바보 다니고 이거 총 들고서 왜 저러는지 모르겠네. <laughs> 아니, 우리가 총 들고 있으면 우리가 뭔가 더 센 거 아닌가요, 지금?
무서워. <laughs> 조심해요. 이쪽으로 와요. 조심해요.
마미, 저 초록색 키요. 초록색 키. 노란색 키 내가, 마미!
왜요?
어딨어요? 아, 왜 안 쏴요, 자꾸?
왜요? 어디 갔어? 하! 아이, 쐈다, 오, 쐈다, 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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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마미, 아, 정신 없네?
아, 정신없어요.
어이, 깜짝이야. 초록색 키 있어요, 저.
네, 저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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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제가 일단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어?
마미, 일로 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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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요.
어? 가고 있어요?
여기 어디야?
가고 있어요? 인형 뽑기 하래요, 인형 뽑기 하래요.
아, 동전 두 개나 있어야 된대요.
아무것도 없어.
동전 두 개.
아무것도 없어.
아, 뭐야, 어디 있는 거야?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기 뭐지? 마미! 여기 하늘색 키!
왜요?
하늘색 키!
아!
뭐야! 마미!
잠깐만요!
조심, 조심!
잠깐만요!
아, 진짜 큰일 났다.
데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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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디.
아, 지금 안 되겠다. 지지 깨워야 될 것 같아요. 지지 깨울게요, 지지.
데디, 도와줘요.
지지야, 지지.
무서워요.
마마, 일단 뛰어요. 오! 쟤 나한테 온다. 우와! 우와! 어, 다가버렸고! <laughs> 오, 방금 전에.
오, 잘했고, 잘했고, 잘했고.
우와, 방금 큰일 날 뻔했어요.
잘했고, 잘했고.
아, 근데 이제 뭐 해야 돼요, 우리?
그러니까 아이템이 어디 있어요? 또 있나요?
아이템.
제가 못 노란색!
여기 노란색 있다. 노란색 오케이. 내가 먹고.
아.
<laughs> 제가 일단 노란색 키 가져가가지고.
<laughs> 여기 뭐지? 여기 길이 없네.
길이 없어요?
네.
아, 뭐, 아, 렌치도 필요한 것 같고, 빠루도 필요한 것 같고, 판자도 있어야 된대요?
환자가 필요하대요. 네.
아, 큰일 났다. 판자가 어딨어? 야, 얘 움직인다! 우와! 얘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깨어났지?
어?
큰일 났다. 여기 나가지고. 자, 여유롭게. 자, 여기서 나가서 나 따라가려고 하면은, 저기 노란색 금고에서, 자, 뭐가 있나 한번 보러 가고.
어?
야, 여기 돼지들이 막, 짱구 옷인데, 이거? 마미, 렌치다! 렌치!
왠지 잡아요!
깜짝이야! 야, 비켜, 비켜.
조심해요.
지지, 비켜.
조심, 조심.
지지, 비켜.
조심, 조심.
조심, 조심. 마미 조심해요. 지금 제가 뒤에 있죠?
네.
지금 그 피기도 뒤에 있어요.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에스컬레이터 두 개라서 다행이다. 하나였으면 마미 엉덩이 보면서 올라갈 뻔했네?
<laughs>
<laughs>
쟤 뭐, 뒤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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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뚱 하네요?
마미 그럼 거기서 좀 잡아놓고 있어요.
네?
렌치 썼죠? 아, 뭐야.
그렇다.
막힌 길이네? 렌치 또 어디다 써야 되지?
지금 피기가 테크노 춤추고 있어요.
그래요?
<laughs> 뭐지?
근데 아까 그 생쥐친구는 뭐지? 아, 여기 있네.
숨었구나.
숨었네.
너지? 너지?
아, 쟤 착한 애인지 나쁜 애인지 모르겠네. 옆으로 가는 길도 있네. 마미! 렌치 쓰는데!
오, 다시 온다.
찾았어요. 와, 운 완전 좋아. 와, 깜짝이야.
점프를 왜 이렇게 잘해?
쟤 점프 엄청 잘해요. 마미 저 초록색깔 이거 카드키 얻었거든요?
네.
카드키 어디다 써요?
응?
아, 그걸 알면 마미가 마미가 아니죠. 아, 판자 놔야 돼요, 판자.
<laughs> 아, 환자를 발견해봐요.
판자 어딨죠?
저 있는 쪽으로 오지 마세요.
지금 마미 근데 저희가 뭐, 빨간색 키, 아, 빨간색 키 여기 온 건데? 판자! 여기 있다! 우와!
찾았어요?
아, 판자가 의자에 있으니까 나무가 나무 위에, 뭐야?
네.
저 피기, 아, 뭐야, 마미 거기서 대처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저 올라가야 되는데?
<laughs> 아, 그쪽으로 말고 다른 길로 와요. 다른 길도 있어요.
알았어요, 알았어요. 다른 길 어디지?
자꾸 조금씩 내려가지 마.
야, 지지야, 지지 안녕?
피기.
자, 제가 일단 올라가가지고 판자부터 놓고, 하늘색 키 본 적 있나요?
네?
우리 뭐 아는 게 없네, 지금?
있나? 어떡해요?
마미!
무슨 이상한 소리 났어.
아, 제가 판자 놨어요.
아, <laughs>
<laughs> 하늘색 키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 하늘색 키?
하늘색 키가 어디 있을까?
하늘색 키요?
전 든 게 총밖에 없어서.
아, 마미! 아, 저 운 진짜 좋아요! 하늘색 키 여기 있죠?
오, 데디.
<laughs> 말하는 대로.
<laughs>
<laughs> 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고 있죠, 지금?
이루어지고 있다.
아, 설마 여기 들어가면 뭐가 있을까? 자, 여기 들어가면, 총알 있고요, 일단.
아니, 뭐가 있을까? 나 총 있는데.
여기 오렌지 키도 있고, 여기 빠루도 있다. 오케이.
오,
나 초록색 키 아까 어디다 놨죠, 제가? 아, 모르겠죠?
모르죠, 저는. <laughs>
마미, 일단 제가 그러면은, 빠루를, 빠루야, 빠루야, 빠루 안 들린다. 빠루 들었죠?
그렇다.
빠루를 들고 가서, 문 뜯어주고.
문 뜯어주고, 이쪽으로 오지 마세요.
빠루가 분명히 이거 말고, 마미!
네?
그럼 저 혼자 끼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Daddy 해봐요. 제 지금 에스컬레이터에 지금 몸을 기대고 있다고요.
어디 있어요? 저기 있다! 쟤 누구 쳐다보고 있는 거지? 와!
내려왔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오, 내려갔어요,
여기,
넌 못 지나간다.
내려갔어요.
여기 빠루, 여기 빠루 쓰는 데 있는데? 여기 방금 빠루 쓰는 데 있었어요. 자판기 같은 거.
조심해요, 내려갔어요.
제가 일단 빠루 갖다 이거 뜯고, 뭐 밑에 뭐 열렸는데요, 마미? 저희 자판기 쪽으로 가봐요.
네?
제가 일단 피기는 이쪽으로 데리고 갈게요.
아이고. 네?
제가 일단 일로 데리고 가고.
꼭 데리고 가야 돼요. 저 지금 총알 주스려고 하고 있어요.
네, 혹시 그 초록 색깔 그 카드키 제가 어디다 놓은지 까먹었는데 그거 찾으면 얘기 좀 해줘요.
네.
알았죠?
네?
오, 온다, 온다. 나 따라온다.
어디 있어요?
아, 온다, 온다.
어디, 어디?
마미, 앞으로 가요.
어디? 가! 가!
총, 오케이? 총!
가! 쏴라!
오케이!
이겼다, 이겼다.
마미, 아, 지금 여기 orange key 제가 쓸 테니까 마미는 아니, 아까 전에 아, 하늘색 키 여기 썼고요.
네. 아, 오케이.
자, 자, 마미한테 뭘 시켜야 되나?
저 어디로 가죠? 아, 저한테.
<laughs> 마미, 어? 뭐야 여기? 어, 금고! 이거 뭐 스마트폰인가? 뭐 카드인가 스마트폰 같은 거 하나 찾아야 돼요.
뭐야? 어디, 어디?
여길 열어야 되고요. 아, 마미 여기 밑에 여기 동전 있다니까. 동전 어디다 쓰는 거예요?
소리 들린다. 소리 난다.
어, 위에 있어요, 위에.
소리, 소리.
내려온다. 마미 이거 동전.
동전, 동전, 인형 뽑기, 인형 뽑기.
인형 뽑기 있어요.
아, 아까 이거 봤는데.
어디죠?
2층, 2층.
2층?
네?
와! 어! 열려!
왜요, 왜요?
들어.
<laughs> 근데 너무 깜깜해서 잘 안 보여.
아, 2층 아니잖아. 1층 했잖아요. 인형 뽑기. 하나 넣었죠?
아, 그렇구나.
하나 넣고, 하나만 더 찾으면 돼요. 하나만 더.
하나 어딨지?
동전 하나 더 찾아야 되고요. 일단 피기는 저 따라오고 있고요.
동전이 어디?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게, 아, 초록색 카드키 어디다 놨지, 나? 초록색 카드키 어디다 놨죠?
저 찾고 있는데 안 보여요.
제 마미한테 가나봐요. 없어졌어요.
어딨지? 나는 안 보이는데?
아, 초록색. 안 보여요? 큰일 났네? 나 초록색 카드키 어디다 놨지? 아, 진짜.
나한테 온다, 온다.
와요? 그럼 걔 좀 잡아줘요.
그쪽으로 가면 안 돼요.
마미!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고요.
아, 네, 안녕히 계세요. 네.
<laughs>
여기 있다! 아, 초록색 카드키 여기다 놨네.
조심, 조심!
왜요?
조심! 조심!
어디? 여기 있다! 조심. 아, 마미. 아, 별로 그렇게 위험하지도 않았는데, 걔 <laughs> 무섭게 해가지고 자꾸.
아, <laughs> 그래도 조심해서 안 좋을 순 없잖아요.
그쵸? 마미, 제가 일단 초록키를 찾았거든요?
네? 빨리 해봐요, 빨리.
초록 색깔 카드키 찾았고. 자, 일단 가가지고, 어디 있어요? 예?
1층에 있어요, 저.
아, 저 근데 저 쌤지는 뭐야? 왜 자꾸 왜 저기서 왜 기어다니고 있지? 마미 왜요? <laughs> 아, 마미 뭐 반 누웠죠, 지금?
<laughs>
이거 그거다! 아까 스마트폰 같은 거. 마미 어디 있어요, 지금?
갑자기 숨어있다. 갑자기 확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마미, 여기, 금고 있거든요?
조심해요, 조심, 조심.
왜 스마트폰?
돼지 조심해요, 돼지 조심해요.
왜요? 어디 있어요? 어디 있어요?
미안해요, 돼지라고 해서.
아, <laughs> 저 돼지 아니죠?
<laughs> 잠깐만요. 뭐야? 왜 돼지한테 갈라 그래요?
어디? 아, 마미, 아, 좀 어떻게 좀 해봐요. 저, 아, 들어갈라 그랬는데 나왔다, 들어갈라, 어디 있어요?
아, 뭐야. 아니, 얼굴을 막 파먹고 있어요. 뭐야, 뭐야.
와, 나한테 온다. 큰일 났다. 마미 여기 금고 들어가요, 금고. 금고 안에 뭐 있는지 한번 살펴봐요.
금고 어디, 어디, 어디?
금고. 저 방금 들어갔던데. 제가 지금 피기 데리고 가고 있거든요?
아, 안 오는 거 맞죠?
깜짝이야. 빨리, 빨리.
안 오는 거 맞죠? 또 하나, 또 하나 더.
금고 안에.
동전, 동전, 동전.
동전 거기 아까 인형 뽑기.
1층인가 2층인가?
1층, 1층이요, 1층.
1층.
인형 뽑기인 데로 가세요.
인형 뽑기가 어딨지? 아, 헷갈려요.
자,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여기서 에스컬레이터 있는 데서 뺑글뺑글 돌 테니까.
무서워.
자, 한번 찾아보세요.
네? 네네네네. 아, 무서워.
자, 피기 일로와.
보고 있는 거 맞죠? 확인해주세요.
저 따라오고 있죠, 지금?
지금 정신이 없다.
와, 저 피기 한쪽 눈은 완전 빨간색이고요.
<laughs>
한쪽 눈은 막 빨간색이었는데 회로가 막 터졌나봐요. 그래가지고 막 뭐 이상 전선 같은 게 막 튀어나왔네요? 완전 무서워.
무서워.
더 무섭다, 그죠? 그 한쪽 팔은 톱인데?
무섭다. 뭐야? 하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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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얀색.
하얀색이면 2층 올라가야 돼. 우리 1분 30초 남았어요, 마미.
네네네.
피기 점프 왜 이렇게 잘해? 깜짝이야. 마미 어디로 올라오고 있어요?
저 테디 반대편이야.
일로 올라와서 빨리 빨리 열어줘요. 제가 그럼 따라서 날아갈게요.
조심, 조심.
빨리 빨리 빨리.
조심해요, 조심해요.
예, 저 여기 뺑글뺑글 돌고 있거든요.
제가 올라와.
아, 어지러워. 마미 저 쓰러지기 1분 직전이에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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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어요, 열었어요.
열었어요?
테디, 테디 빨리 와요.
나가면 돼요, 나가면 돼요. 마미, 마미, 마미.
테디, <laughs> 테디 빨리 오라고요.
제가 일단 따돌릴게요. 자, 빨리 나가요, 나가.
오라고요.
저 뭐야? 안 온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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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우와!
우와!
야, 빨리 나와. 우리 지켜보고 있었다는 거 다 알아. 누구야, 너?
그래, 알아. 빨리 나와. 너 거기 책상 밑에 숨어있는 거 다 알거든? 어? 얘, 내가 찾던 앤데? 야! 야, 방망이 내려놔.
넌 누구야?
야, 너 조지잖아, 조지. 조지야.
어떻게 나를 아는 거지? 너희들은 누구야? 어? 너 나 어떻게 알아? 나 몰라? 나 데디야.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애는 지지라는 친구고.
너는 이 아이 알고 있어?
어, 나 알아.
누구야?
이 아이 내가 찾던 조지라는 아이야. 야, 조지야, 너 왜 이렇게 도망만 다닌 거야? 아, 우리 가족이 병원을 방문한 이후로 이상하게 변했어. 무서워. 나는 할머니를 찾으러 왔는데 모두가 너무 무서워 보였어. 그래서 숨은 거야. 아우, 미안해.
우리랑 함께 있으면 넌 안전할 거야. 걱정하지 마, 조지야.
아, 내 가족을 다시 볼 수 있을까? 아, 가족 보고 싶어. 조지야, 아, 우리가 꼭 찾아줄게. 어? 약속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 알았지?
응? 지지가 돌아왔어. 친구들도 같이 왔네. 조지, 얘네들은 조지랑 데디야.
어, 안녕.
데디 완전 웃기게 생겼다.
야, 기분 나쁘다.
완전 웃겨.
기분 나빠?
<laughs> 지지야, 데디야, 우리가 근처에서 헬리콥터 신호를 추적했어. 나 완전 대단하지 않냐?
아, 나는 미스터 P를 빨리 찾으러 가야 돼, 그럼. 빨리 가자.
지지와 나는 데디 너랑 함께 갈 거야. 이번엔 꼭 함께 갈게. 어, 알았지? 하지마, 지지는 방금 돌아왔다고. 곧 돌아온다고 약속할게. 우리가 없는 동안 조지를 돌봐줘.
맞아.
부탁할게.
부탁해. 아, 그와 그의 무리, 미스터 P 멈추게 만들어야 돼. 빨리 가자.